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뒤에 보이는 이 차량이에요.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푸조 207 차량이에요. 2014년 등록됐고요. 주행거리 98,000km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푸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동급 대비했을 때 감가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요. 가성비가 중고차로 접근했을 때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성비 중고차로 정말 좋습니다. 외관 모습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푸조 207 차량입니다. 2014년에 주행거리 9만 킬로대 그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금액이 동급 대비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가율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 부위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의 그릴 쪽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면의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후면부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범퍼 하단 부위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네, 리어 램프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 트렁크 쪽도 자세히 살펴봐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모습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휠 타이어 모습, 휠에는 스크래치 살짝 있어요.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는 크게 뭐 스크래치가 많은 부분은 아니고요. 이 부분 감안해서 금액 저렴하게 산정을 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측면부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쪽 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뒤쪽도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조수석 측면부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휠 컨디션 확인해보고 있고요. 네, 이런 부분에 스크래치 살짝살짝 있는 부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측면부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 컨디션까지 확인해보고 있어요. 깔끔합니다. 네, 외관 모습 전반적으로 살펴봤고요. 외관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타이어도 내짝 다 짱짱하고요. 그리고 휠에는 스크래치 있는 부분들 조금씩 있는데 그런 부분들 산정해서 금액 다 내려놨습니다. 저렴하게 판매할 거예요. 네, 트렁크 모습, 트렁크 공간, 네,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장재 뭐 찢기거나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부분들 보이지 않고요. 2열 쪽 도어 트림 그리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도 지금 보시면 등받이 쪽도 깔끔하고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어요.
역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확인해 보시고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네, 주행거리 97,000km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보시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paddle shift도 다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모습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봉 쪽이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루프는 이렇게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푸조 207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짱짱이 많이 남아있어요. 네, 휠에 스크래치 조금 있지만 저런 부분들 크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금액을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금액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외관, 내관, 실내 모습 모두 다 깔끔하고요. 네, 저렴한 금액대의 수입 차량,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괜찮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해보시고 차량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